가 나오면 체지방도 더 잘 태우고 혈당 조절도 되고 식욕도 줄고 스트레스까지 준다는 연구가 엄청 많습니다. 근데 이 우리 몸에 원래 있는 물질이에요. 건강하게 살고 저탄수 식단하고 몰입하고 이런 삶을 살면 자연스럽게 살이 잘 빠지는 체질이 됩니다. 저는 10,000명 이상의 다이어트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고요. 운동 강사들 대상으로 다이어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이어트 식단 브랜드 팀키토와 무설탕 한식 브랜드 제로밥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이어트가 어렵다고요? 제가 평생 날씬한 몸으로 살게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키토 김민겸입니다. 저희가 다이어트 관련된 영상 올리면서 항상 강조하는 게 살이 안 찌는 체질, 잘 빠지는 체질이 되는 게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설명했었죠. 대부분 사람들이 뭐 몇 주 안에 몇 킬로 빼는 뭐 이런 단기적인 감량을 되게 중시하는데, 그렇게 빨리 빼는 것까진 좋지만 이게 만약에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다면 다 무용지물입니다. 그래서 애초에 잘 안 찌는 체질이 되는 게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살이 안 찌는 체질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물질 중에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BDNF입니다. 아마 대부분 분들이 처음 들어볼 거예요. 다이어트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한 호르몬이나 물질을 보통 인슐린으로 꼽죠. 인슐린과 거의 동등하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다이어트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BDNF입니다. BDNF가 뭐냐? 우리 머리, 즉 뇌 속에 있는 물질이에요. 한국어로 하면 뇌유래 신경영양인자라는 물질입니다. 되게 어려운데 이 물질은 뇌에서 만들어지는 단백질이에요. 뇌세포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뉴런들이 새로 연결되게, 즉 머리가 더 좋아지게 만들어주는 물질입니다. 갑자기 다이어트 얘기하다가 뭐 머리 좋아지는 물질 뭐 이런 거를 왜 얘기하느냐? 이 BDNF가 결국에는 살이 잘 빠지고 안 찌는 체질로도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 뒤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체지방을 더 잘 태우게 만들고 식욕을 줄여주고 혈당 조절도 해주고 운동을 더 많이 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동기부여에도 아주 큰 영향을 미치는 물질입니다. 자, 그러면 이 BDNF라는 물질이 우리 뇌 속에 있다고 했는데 당연히 이 BDNF를 더 많이 만들수록 우리 다이어트에 유리하겠죠. 그럼 이제 이 BDNF를 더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가 궁금하실 텐데, BDNF는 뇌세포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주된 역할이기 때문에 머리를 쓸 때 많이 나옵니다. 당연하겠죠. 머리를 많이 쓰면 뇌세포를 더 많이 써야 되고, 우리가 운동을 하면 근육이 강화되듯이 머리를 많이 쓰면 뇌세포도 강화되니까 그 과정에서 BDNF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BDNF가 갖고 있는 효과가 다이어트한테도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자면 BDNF는 우리가 지도 안 보고 길 찾아다닐 때 발로 계속 땅을 짚으면서 감각을 느끼고 주변 환경에서 오는 정보를 바탕으로 지도 없이 길을 찾으려면 머리를 엄청 많이 써야겠죠. 그 과정에서도 이제 BDNF가 많이 나온다고 하고, 그의 일환으로 이제 걷기랑 러닝할 때 BDNF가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되게 어려운 책을 읽으면서 공부할 때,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 혹은 악기를 배울 때, 이럴 때 전부 다 우리는 머리를 엄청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이 과정에서 BDNF가 계속 많이 나오는 겁니다. 왜냐? 뇌세포를 더 튼튼하게 만들고 신경을 더 촘촘하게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과 뇌는 회복을 하는 시간이 수면할 때밖에 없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BDNF도 수면할 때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됩니다.
요즘에 이제 많은 분들이 러닝을 많이 하고 있죠. 유행하는 것 같기도 한데, 러닝이 다이어트에 굉장히 효과적인 운동인 이유에는 유산소 운동을 할 때 근육 속의 글리코겐이 아니라 체지방을 더 많이 쓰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러닝을 할 때 BDNF가 많이 나오기 때문이기도 해요. 그래서 다이어트에 가장 좋은 운동이 유산소, 러닝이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전 영상에서 운동 프로그램을 구성할 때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같이 결합해라 라고 추천을 드렸던 이유도 이제 여기로 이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뇌 속에 있는 뇌세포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BDNF가 왜 체지방도 줄여주고 왜 혈당 조절에도 관여하고 기타 등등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이유가 뭔가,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BDNF가 하는 일이 체지방을 더 잘 태우는 몸으로 바꿔줍니다. 그 이유는 BDNF가 이제 세포 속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를 더 많이 활성화시키기 때문이에요. 팀키토 구독자들은 다 알겠지만 결국에 우리 몸에 있는 체지방을 태우는 곳은 전신의 세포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밖에 없어요. 그래서 미토콘드리아가 기능이 더 좋고 양이 많을수록 살이 잘 빠지는 체질이 된다고 했습니다. 이 BDNF가 이 미토콘드리아를 훨씬 더 많이 활성화한다고 해요. 당연히 기초대사량이 늘어나는 그런 방식으로도 되겠죠. 러닝을 할 때 체지방을 활활 태우는 것도 많지만 장기적으로는 살이 안 찌는 체질로도 바꿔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예전 영상에서 언급했던 갈색 지방도 늘려줍니다. 갈색 지방은 보통 이제 지방들은 다 흰색인데 그 지방 세포들 중에서 미토콘드리아가 엄청 많아서 갈색으로 보이는 것들, 이제 그런 걸 갈색 지방이라고 했죠. 당연히 세포 안에 미토콘드리아가 많으니까 다이어트 할 때 도움이 되는 지방입니다. 이제 BDNF가 특히나 이 미토콘드리아가 없는 백색 지방을 많은 갈색 지방으로 바꿔준다는 연구 결과도 상당히 많이 존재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는 혈당 조절이 잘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으면 얘네가 포도당으로 분해되고 걔네가 혈액으로 이동해서 혈당이 된다고 했죠. 탄수화물을 많이 먹었을 때 혈당이 높아지면 우리 몸에 불필요한 양의 잉여 혈당을 인슐린이 와서 체지방으로 합성한다고 설명했어요. 근데 이런 과정이 반복이 되면 우리 세포가 인슐린의 명령을 거부해서 혈당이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가 되고, 그리고 이 높은 혈당을 계속해서 체지방으로 바꾸는 이런 상태가 된다고 했는데, 얘를 두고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합니다. 이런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살이 잘 찌는 체질이 된다고도 했죠. 그래서 살이 잘 빠지는 체질로 바뀌려면 우리 세포가 인슐린의 명령에 잘 반응해야 돼요. 다른 말로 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아니라 인슐린 민감성이 높아져야 됩니다. 근데 이 BDNF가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준다는 연구도 상당히 많이 존재하고 있어요. 즉 공복혈당이 높거나 한 사람들도 뭐 러닝을 하든 아니면 머리를 많이 쓰는 몰입을 하든 하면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는 식욕이 줄어들어요. 우리가 식욕과 포만감을 느끼는 게 실제로 배가 가득 차서이기도 하지만 더 주요한 건 바로 우리 뇌가 배부르다고 느끼는 겁니다. 즉 뇌에서 포만감을 느끼는 게 식욕 조절의 핵심이에요. 이 식욕, 즉 포만감은 우리 뇌에 있는 시상하부에서 이제 컨트롤을 하는데, BDNF가 많아지면 이 시상하부에다가 너 지금 배불러 라는 신호를 훨씬 더 잘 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BDNF가 나오면 과식, 폭식 이런 것도 하지 않게 되는 거겠죠. 러닝을 많이 한다거나 뭐 몰입하거나 하는 분들이 실제로 식욕이 별로 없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이제 운동을 해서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면 식욕이 올라오기도 하지만 내 몸에 필요한 만큼 먹었을 때 딱 숟가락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된다든지, 되게 공부 잘하는 학생들 돌이켜보면은 밥도 안 먹고 공부만 하고, 혹은 워커홀릭들 보면 밥도 안 먹고 일만 하는 사람들 있죠. 이게 다 몰입을 많이 해서 BDNF가 나오고 얘네가 식욕을 통제해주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감정 통제를 더 잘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느끼고 감정이 많이 요동치게 되면 이게 또 곧 식욕으로 이어지는 메커니즘이 있다고 제가 예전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했었어요. 이런 걸 두고 뭐 감정적 폭식이라고도 하죠. 감정적 폭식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우리 뇌에 있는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그리고 감정을 담당하는 편도체에 이상이 생긴 경우가 많습니다. 혹은 이 두 가지가 잘 발달이 안 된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 BDNF는 결국에 뇌 속에서 뇌신경세포들을 강화하고 더 연결을 촘촘하게, 즉 발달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BDNF가 나오면 우리 감정을 통제하는 편도체, 그리고 기억을 관장하는 해마도 기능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감정적 폭식도 줄어들게 되겠죠. 다섯 번째는 운동을 좋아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제 많은 분들이 운동을 안 하는 이유가 뭐 힘들어서도 있지만 사실 재미가 없어서이기도 해요. 왜 재미가 없냐? 뇌에서 도파민이 안 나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재미를 느낀다거나 쾌감을 느끼거나 뭐 더 하고 싶다, 더 알고 싶다 이런 감정들은 대부분이 도파민이 잘 나올 때 느끼는 감정들이에요. 근데 이 BDNF는 러닝을 하거나 뭐 운동을 하거나 해서 BDNF가 나오면 우리 도파민 시스템이 활성화돼서 더 많은 즐거움을 느끼게 해줍니다. 러닝을 해서 BDNF가 나오면 도파민이 많이 나오고, 결국에 우리 뇌는 러닝과 이 도파민을 연결짓기 때문에 운동은 재밌는 거라는 식으로 이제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운동을 더 하고 싶을 거고, 더 하면 살이 잘 빠지고 BDNF가 더 나오고 인슐린, 뭐 혈당, 스트레스 다 훨씬 더 좋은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러닝 같은 운동뿐만이 아니라 내가 어느 하나에 몰입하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하는 게 장기적으로 다이어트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맨날 뭐 식단, 보조제 뭐 이런 것들로 다이어트를 생각을 하는데 사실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우리 뇌입니다. 제가 맨날 스트레스 얘기하고 수면 얘기하고 하는 게 결국엔 다 우리 뇌로부터 몸의 건강도 이어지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그렇다고 갑자기 운동 한 번도 안 한 사람이 운동을 갑자기 좋아지게 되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천천히 운동에 재미를 붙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운동을 안 하던 사람이 운동을 시작하는 가장 좋은 꿀팁은 3분만 뛰어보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하려면 뭐 한 30분 지나서 체지방이 잘 타고 살 많이 빼야 되니까 오늘 2시간 뛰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니까 애초에 너무 힘들게 눈에 보여서 시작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한테 제일 좋은 게 이 진입장벽을 낮춰주는 거예요, 스스로. 그래서 오늘은 3분만 뛰어야지. 사실 3분 뛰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일단 시작해서 3분을 뛰면 생각보다 덜 힘들고 더 뛰게 됩니다. 막상 뛰다 보니까 별로 안 힘들어서 첫날에 10분을 뛰게 될 확률이 높겠죠. 근데 그렇게 해보면 이제 10분에 또 적응이 될 거고, 그 다음부터는 15분, 20분 점차적으로 운동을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거는 스스로 진입장벽을 낮춰서 아무것도 아닌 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추천하는 방법은 같이 할 사람을 찾는 겁니다. 팀키토에서 맨날 다이어트 할 때 챌린지 프로그램을 운영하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동료들과 함께하는 단톡방, 즉 커뮤니티인데, 실제로 혼자 다이어트를 했을 때는 다이어트 성공률이 6%밖에 안 되는데 함께 했을 때는 90%가 넘는다는 그런 연구도 있습니다. 근데 다이어트뿐만이 아니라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혼자 뛰는 거는 누구한테나 처음엔 재미가 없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랑 재밌게 시간을 보낸다는, 놀러 간다는 마음가짐으로 운동을 하게 되면은 훨씬 더 진입장벽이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이제 운동을 마음 먹은 친구 혹은 가족과 처음에 오늘 가서 3분만 뛰자 라는 식으로 시작을 하면 누구나 운동을 좋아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운동을 할 때 효과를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런닝머신이 아니라 야외에서 뛰는 거예요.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 BDNF라는 게 결국 머리를 쓸 때 많이 나온다고 했죠. 당연히 런닝머신에서 제자리에서 계속 뛰는 것보다 뛰면서 내 주변 환경도 계속 스캔하고 길을 찾기 위해서 머리도 쓰고 변화하는 환경들을 우리 뇌가 인지시키는 그런 과정에서 당연히 BDNF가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아까 얘기한 뭐 인슐린, 혈당, 스트레스, 감정적 폭식 이런 것들이 개선되는데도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기왕이면 러닝머신 뛰는 것보다는 나가서 러닝을 하는 걸 훨씬 더 추천을 드리고요. 아마 그게 더 재미를 붙이고 더 오래 지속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오늘 살이 안 찌는 체질, 잘 빠지는 체질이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물질 BDNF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마 너무 처음 듣는 내용인 분도 많을 거고, 혹은 이해는 했지만 이 뇌 속에 있는 물질이 다이어트에 그렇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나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았다 뿐이지 이 BDNF가 다이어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는 학계에서는 많이 알려진 사실입니다. 조금 생뚱맞다고 느껴지더라도 속는 셈 치고 한번 운동, 몰입 이런 것들 바로 시작해 보시면 여러분들 인생에 큰 변화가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